럼블 수류탄이고요. 좌클릭 시 기본폭으로 나가고요. 우클릭 시 굴림폭으로 나갑니다. 특수 버튼을 누르시면 변신이 가능하고 좌클릭 시 유령폭으로 나갑니다. 우클릭 시 굴림 유령폭으로 나가요. 다음 수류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얄 폭이고요. 좌클릭 시 일반 폭으로 나가고요. 우클릭 시 다이너마이트로 나갑니다. 다음 수류탄 볼게요. 노바 수류탄이고요. 좌클릭 시 일반 폭으로 나갑니다. 우클릭 시 굴림폭으로 나가고요. 특수 버튼을 누르면 변신이 가능하고 이 상태로 좌클릭 시 태풍탄과 동일한 크기의 연막탄이 나가고 우클릭 시 굴림폭으로 연막탄이 나갑니다. 다음 수류탄 볼게요. 제노 수류탄이고요. 좌클릭 시 일반 유령폭으로 나가고요. 우클릭 시 굴림 유령폭으로 나갑니다. 특수 버튼을 누르시면 타스킨보다 보다 빠르게 변신이 가능하고 좌클릭 시
싸움엔 역시 폭탄이지.
다이너마이트로 터집니다. 우클릭 시 굴림 다이나로 터져요. 다음 수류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헌트 수류탄이고요. 좌클릭 시 일반 폭으로 나가고요. 우클릭 시 굴림폭으로 나갑니다. 특수 버튼을 누르시면 칼폭으로 변경이 되고요. 한 발짜리 도끼 덩칼과 동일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우클릭은 없어요. 자, 이렇게 마이건투 폭탄 몰아보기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